물이 드시고 싶으시면 몽베스트 생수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물을 마시지는 않지만 따야 집에 오시는 손님들이 있으면 접대용으로 몽베스트 생수를 준비해 놨습니다. 따야도 몽베스트 조금 마셔볼래? 조금 마셔볼까, 따야? 몽베스트 샘물 어떤지? 양배추 먹었던 데다가 조금 줘볼까? 이거 조금 줘볼게. 따야 완전 소믈리에네, 소믈리에. 이거 완전 특등물은 아닌가 보다. 특등급보다 한 단계 아래인가 보네. 따야는 특등급 물만 잘 마시는데. 제가 한번 맛을 볼까요? 물을 안 마시는 제가 마셔보면 알 겁니다. 맛을.